아, 바루스의 지금 템에 신발이 지금 없는데 어 잠깐 마오가 연운을 갔어요.
아. 네. <laughs>
눈물을 흘리고 있는 건가요 벌써?
이게 <laughs> 이거 관전 버그 어 어.
상대팀 서폿이랑 같은 집. 저...
<laughs> 보여주지 마세요. 다른 걸로 빨리 빨리 돌려주세요. 그만 보여줘. 안 돼. 안 돼.
어!
여기서 트런들이
잠시만요. 근데 일단 바로 순간이동. 집을 아무도 안 와요. 팀에 들어와서 깨겨주세요.
집에 아무도 왜? 왜 이게 뭐야?
우와! 영킬 삼 대 영어씨 트런들의 hard carry 지지!
아, 어이쿠.
나 여기서
아, 너무 아파요. 십일호 부메랑.
콩반 선수의 마무리까지 코키에나 선수의 솔킬 따는 모습이죠.
아. <laughs> 세나.
여기서 양도끼 선수의 삼인궁이.
아.
자, 네. 잘했어. 아, 감사합니다. 선비가 가운데.
너는 여자였으면 나 만나, 권상민 만나?
난, 난 상윤이 형 만나지.
어.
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은 저티어지만 그 열정과 잠재력은 고티어 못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.
아.
노력 없는 재능은 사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꽃과 같다고 했거든요. 올라갈 일만 남은 여러분들을 응원하면서 마치겠습니다.